중국에서 거꾸로 걷는 사나이가 등장했습니다. 지난 30일 웨이보에는 거꾸로 걸어다니는 남자의 동영상이 올라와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이 남성은 중국 쓰촨성의 난충시에 거주하는 중년 남성으로 매일 자신의 동네를 거꾸로 물구나무 서서 돌아다니고 있어 화제입니다. 영상을 살펴보면 해당 남성은 두 팔로 물구나무를 선 뒤 능숙하고 빠른 솜씨로 횡단보도를 건너고 있습니다. 놀라운 점은 거꾸로 걷는 남성이 일반 시민들보다 훨씬 빠르게 건넜다는 점인데요. 마치 손으로 점프를 하듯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몇몇 행인들은 핸드폰을 꺼내 남성의 사진을 찍으며 신기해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해당 남성은 물구나무 기술을 위해 7년을 훈련했다고 하는데요. 세계 기록을 경신하기 위해 지금도 매일 계단, 언덕 할 것 없이 거꾸로 걸으며 생활한다고 합니다. 이런 거꾸로 사나이에 대해 중국 네티즌들은 굉장히 빠르다. 내가 뛰는 것보다 빠르겠다. 헐크 아닌가? 팔 근육이 다리보다 더 발달했을 듯 사천성엔 늘 특이한 사람이 많이 출몰한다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반응이 센 뉴스 CBC.